있다면, 지금 그것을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진지한 상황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난을 줘서라도 깨닫게 하십니다. 돌이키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도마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는지도 몰라요. 네가 보고서야 믿느냐? 안 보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시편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자갈과 굴레로 매를 때려야만, 좀 아파야만 그제서야 정신 차리는 나귀나 노새같이 되지 말라. 고집 피우지 말고 하나님을 인정해라. 겸손해라 라는 거예요. 어떤 프랑스 시에 그런 유명한 내용이 있어요. 천길 벼랑 끝 100m 전 하나님이 날 밀어내신다. 나를 긴장시키려고 그러시나? 10m 전 계속 날 밀어내시네? 이제 곧 그만두시겠지. 1m 전 더 나아갈 데가 없는데 설마 더 미시지는 않을 거야. 벼랑 끝. 아니야. 하나님이 날 벼랑 아래로 떨어뜨릴 리가 없어. 내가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너무나 잘 아실 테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벼랑 끝자락에 간신히 서 있던 나를 아래로 밀어내셨다. 점, 점, 점. 여러분, 여기서 눈물 흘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울고 있는 사람들 많이 있죠? 여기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진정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는, 새롭게 알게 되는 지점입니다. 마지막은 이렇게 끝납니다. 그때야 알았다. 나에게 날개가 있다는 것을.
사두개인들은 특별한 은혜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특별한 은혜를 뭘 말해줍니까? 사명을 말합니다. 내게 어떤 특별한 은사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이 사두개인들에게는 특별한 은혜가 있었고 사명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민족을 위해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 한 몸 편하려고, 자기 한 몸 즐겁게 사는 것에 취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들, 하나님 주신 날개들입니다. 그 날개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 성탄의 계절에 우리 위해 오신 주님처럼 돌보아야 할 이웃이 있습니다. 율법으로 명령된 불쌍한 과부들조차 돌보기 싫어서 말장난하던 사두개인들, 자기 정당성을 주장하며 이성을 앞세워 말다툼을 청했던 사두개인들의 모습, 저와 여러분에게 없는지 깊이 살펴봐야 할 오늘입니다. 오늘 말씀 포인트 첫 번째, 다 같이 큰 소리를 해봅시다. 마음에 새기면서 겸손하라. 예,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진지하라. 성경과 하나님 앞에 진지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할 일 하라. 하나님 앞에서 사명에 충실하게 살아라는 뜻입니다. 옆에 분에게 복음을 전합시다. 손을 꼭 잡고 큰 소리로, 큰 소리로 합시다. 날개가 있으십니다.
날개가 있으십니다.
아셔야 합니다. 진지하게 성경을 읽으십시다. 마지막 눈을 들여다보면서 할 일 하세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옆에 사람 손을 잡고 기도합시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기적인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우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주님 앞에 겸손하게 하옵소서. 진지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행하게 하옵소서. 마음과 삶이 추운 이웃을 돌아보며 사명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무지함을 넘어서는 은혜가 늘 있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